네, 마스크를 안 하고 있죠? 네, 안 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어, 지금 정부가 내놓은 기준에 따라서 마스크를 안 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해찬 대표, 어, 공동선대위원장, 이낙연 공동선대위원장이 들어와서 자리에 앉고 있는데요. 자, 오늘 회의 내용 직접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해찬 상임선대위원장의 개회선언으로 더불어민주당 제삼 차 대한민국 미래준비 선거대책위원회를 위원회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선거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코로나십구에 대처하기 위해 정부가 어제 마스크 수급 안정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수출 전면 금지와 생산 설비 확대 등을 통해 마스크 공급량을 한 달 안에 사십 퍼센트가량 늘리기로 했습니다. 배분의 공정성을 높이기 위한 중복 구매 제한 조치는 오늘부터 시행됩니다. 새로 마스크를 개발해 생산하는 중소기업도 있고 면 마스크를 생산하는 공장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스크 생산을 늘리는 데 필요한 필터 수입처도 새로 생겼습니다. 아직도 마스크를 감추어 놓은 곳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곳이 일정한 기간 안에 마스크를 내놓으면 불이익을 면하게 하는 방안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스크 공급을 늘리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든지 할 것입니다. 마스크 공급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마스크 공급의 공정성을 높이려면 약국의 노력과 국민의 협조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일주 일 인 이 매 구매가 조기에 정착되도록 약국들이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많은 지자체와 민관의 기관들이 대구 경북을 위한 병상 및 생활치료센터 확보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정부도 대구 경북과 협조하면서 더욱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당도 최대한 협력할 것입니다. 정부가 어제 십일조 칠천억 원 규모의 추경 예산안을 국회에 냈습니다.
추경에는 약 오백팔십만 명의 국민께 이조 육천억 원가량의 지역사랑 상품권과 현금으로 가량을 지역사랑 상품권과 현금으로 직접 지원하는 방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내외에서 거론되어 온 재난기본소득제의 취지를 이번 추경에 처음으로 제한적으로나마 구현한 셈입니다. 그런 의욕적 정책이 소기의 성과를 내도록 국회가 추경을 최대한 빨리 처리해 주시기를 거듭 간청드립니다. 코로나십구는 이미 세계 팔십여 개 국가로 확산됐습니다. 그 대응을 어느 나라가 잘했고 어느 나라가 못했는지 곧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는 국내 확산 조기 진정을 향해 비상한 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국민께서 각자의 방식으로 힘을 모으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고난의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더욱 협력해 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겨내야 하고 이겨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이해찬 상임선대위원장의 발언이.